안녕하세요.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지유 박사입니다. 제가 똑똑해질 수밖에 없는 습관들을 공개하겠습니다. 저의 실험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여기는 AK플라자 오 층에 있는 우리 아이가 똑똑해지는 천재들의 생각법 발견의 시작. 전시회보다는 체험전에 가깝죠. 국립과천과학관이랑 이제 관찰을 했으니 상상을 해볼 거예요. 맑은 물속에 여러 생물들이 움직이고 그 곁에 꼬마가 다가오고 있다. 내일 당신이 꿀 꾼 내용입니다. 꼬마가 다가오고 있다. 생각이라는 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이 난다더니 생각해야겠네요. 오렌지 같지 않아요? 다른 것들이 만나서 하나로 연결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생각하는 힘이 커지겠죠? 글자를 단순화해 볼 겁니다. 바로 쭉 점자인데요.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하는 건데 사실 생각도 단순화하는 게 어렵잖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관찰을 하고 상상을 해보고 연결시켜보고. 아이가 똑똑해지는 생각법인데 어른이 먼저 해야 할 것 같네요. 잠깐 체험했는데도 이렇게 생각의 틀이 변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